레촌이라는 식당 가고 있는데 하이웨이에 이 길로 쭉 가면 돼요. 예. 여기가 고고스 레촌, 여기 세부의 어, 별미죠. 예. 전문 시- 로컬 식당이에요. 예. 와, 여기 오는데 어제 실패하고 다시 왔습니다. 레스토랑보다 여기 지역 주민들의 음식이 좋을 것 같아서 가봅니다. 이, 어, 분위기예요. 여기 시- 약간 시골 느낌 나요. 예. 앞에도 가게들이 있고, 저는 그 돼지국 막 그 거리인 줄 알았어요. 거리가 아니라 여기서 예. 직접 구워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날이 손님이 많다고 하네요. 이게 레촌이란 건데, 예. 아, 중국에도 아기 돼지인데 중국은 진짜 요거 한 요만하거든요. 예. 근데 여기는 좀 청소년 돼지 하는 것 같아요. 아기 돼지는 아니지 않을까. 아, 여기가, 아, 이게 요리하는 곳인데, 예, 끝났어요. 예. 하나 남았네. 와, 우리 좋네. 여기 한 새벽부터 일해서 미리 준비해요. 와, 이렇게 합니다. <laughs> 한 마리 남았어요. Four months. 아, 이게 몇 개월 됐냐니까 사 개월이래요. 그럼 뭐, 아기 돼지 맞네요. 예. 여기가 레촌에, 어, 하는 곳입니다. 예. 예, 이제 다 끝나고. Small one, yeah. Oh, there is more? 오! <laughs> 야, 이게 그, 나체, 와. 이렇게 하네요. 전자동이에요. 아, 옛날에는 손으로 했겠죠. 그죠? 전자동 시스템. 고고스 레촌인데요. 와, 여기가 진짜 지역 시민, 지역민들이 있는 여행자가 아니고 이용하는, 어, 이 아기 돼지. 예. 아, 하고, 어, 이거 가격은 한 사람 십 인분인데 딱 맞는 것 같아요. 예. 와, 양도 많아요. 와, 이거 오천 원. 어, 이백 페소. 와, 그리고 국인데, 어, 이 국도 되게 맛있어요. 예. 돼지국인데, 이거는 칠십, 어, 칠십, 한 천팔백 원. 예. 그래서 다 합쳐서 이 아침을 좀 비싸게 먹네. 예. 이백팔십이니까, 아, 한 육, 칠천 원에 먹는 것 같아. 예. 아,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짠데 맛있어요. 와, 아까 보셨잖아요. 그냥 죽은 아기 돼지 바로 구워서 올린 거예요, 오늘 새벽에. 예. 아, 가게 좀 남기도 하고 그럴 텐데.
좀 짭짤한데 맛있네요. 아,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맛있는 돼지고기 같아요. 아, 스프인데요. 우리 동네에서는 돼지고기 쓰는데 여기는 소고기를 쓰네요. 와, 그래서 요 스프인데요. 맛있습니다. 예. 말레이시아 오시면 요 스프도 드셔보십시오. 이거 천사백, 그냥 천팔백 원 정도. 예. 맛있습니다. 양도 많아요. 와, 장난 안 쳐요. 그냥. 와. 천, 예, 여기 세부에 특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아기돼지 가게로 유명한 곳인데, 일반 레스토랑도 있는데 저는 약간 변두리에 있는 지역 주민들이 좋아하고 하는 곳인데, 예, 왔습니다. 예, 여기 보면 요 지하에 돼지를 구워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요. 예. Nice. 예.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손님들이 와서, 진짜 지역 주민들이 와서 드시는 곳이고, 다른 음식도 훌륭해요. 예, 신선하고 되게 신선합니다. 예. 물고기 한 이천 원? 예. 아니, 삼천 원. Bagus. 예. Bagus하고, 여기 수프도 맛있어요. 예. 돼지, pork, right? 예. I like pork. 예, 저 beef. 예, 예, 예. Beef 있고, 여기 또 이렇게, 예, 예. 할머니 이거, 이것도 스스로 다해요, 스스로. 예, 이렇게 가시고, 아들인 것 같은데, 예. 이래요, 예. 좀 약간 늦었어요. 아침 일곱 시부터 하고, 그래서 가격도 저렴해요. 예. 거의 양이 많아요. 와. 혼자서 충분히, 예. 혼자 충분히 이 인분 시켜야 되는데, 일 인분이면 되고, 예. 이렇습니다. 뛰려고 왔는데, 좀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나오면 안 되고, 예. So when start again? What time?
Tomorrow, um, only one.
Tomorrow. Only morning time.
Daily or only morning. Only one lechon per day.
About Sunday.
About Saturday and Sunday, plenty. Almost twenty head, twenty whole lechon.
twenty. Sold out, finish. 아, 여기 팔리면 끝난대요. 와. <laughs> 할머니한테 샀어요. 되게 인상이 좋으시고, 그래서 아, 결국은 샀어요. 예. 아, 웃음 smile 해주시고. 와, 오후에 저거 오려고 했었는데 어제 헛걸음할 뻔했네요. 와. 그리고 여기 저 직원분들이 그냥 이웃 사촌처럼 되게 친절하게 웃음이 그냥 서비스적인 웃음이 아니라 되게 아, 여, 약간 여유롭게 일하시는 것 같아요. 예. 딱 오전에 하고 끝이네. 와. 돼지 다 팔리면 끝이에요. 아, 아, 한 마리 있었는데 한 시간 반 만에 없어졌어요. 아, 아 오랜만에 또 제대로 된 맛집을 온 것 같아요. 굉장히 것 같은데. What is that? Soy sauce?
So ito.
Only soy?
Oh.
아, 할머니 은상이 진짜 좋아요. 예. 보고스 레촌에서 다시 이제 세부시티에 들어갑니다. 예.
Uh, where did you stay?
아, 컨트리몰. 그래서 가고, 예, 이렇게 지프니를 타고. 해외 여행자 유심, 이심을 할인 가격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한국 여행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세 개 회사의 할인 사이트를 아래에 공유하오니 다른 것들과 비교해서 구입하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해외에 덜 심심한 넷플릭스, 유튜브 반값 할인 구독 해외 사이트도 정보로 공유합니다.